아, 네, 같은 겁니다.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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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요거, 요거, 요걸 한번 보시면, 피피티 한번 보시면서 제가 대략적인 것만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아니 뭐,
그 처음에 보면 태아는 언제는, 언제부터 생명인가 했는데, 거기에 십일 주 된 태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는 것부터 생명이 돼서 연속적으로 쭉 자랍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미를 딱 끊어서 그전은 세포 덩어리고 그 다음 인간이다. 이게 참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예, 그 다음 또 넘기면 육 주부터 심장이, 어, 박동 소리가 들립니다. 태아에. 그래서 사실은 최근 들어서 미국에서 심장 박동법이 만들어져서, 어, 심장이 만들어지고 나면 낙태를 못하게 하는 법이 미국의 열한 개 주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최근 들어서. 예, 그 다음 넘기면 어, 임신 십 주가 지나면 낙태 방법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십 주 전에는 약간 흡입기, 어, 강력한 흡입기로 이제 낙태가 되는데 십 주가 넘어가면 뼈가 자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잘라가지고 배출을 시켜야 되는 그런, 어, 것이 됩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 넘기면 우리나라 대한산부인과 의사회에서 십 주 미만으로, 어, 낙태를 해야 된다. 십 주가 넘어가면 낙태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임산부에게 안 좋다. 이렇게, 예, 얼마 전에, 어, 성명서도 발표했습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 가시면 임신 이십이 주가 되면 독자 생존. 이게 뭐냐면은 예, 조산을 했을 때 인큐베이터 들어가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 주의 경우는 오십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태어났다 하면 절반은 사는, 어, 결과가 났습니다. 그리고 산부인과 의사의 조사, 조사서 보면 이십 주 넘으면 분만이라고 합니다. 분만. 그때부터는. 예, 그다음 넘겨주시면 낙태 숫자가 보면은 뭐 정부 숫자는 좀 작은데 민간단체 조사에 의하면 지금 한 오십만 명 정도 되지 않겠느냐 보고요. 불법이니까 정확한 건 모르는데 추정입니다.
매년.
그리고, 어, 작년에 그 태어난 아이는 삼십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낙태 숫자는 조금 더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로 가시면 시기인데요. 이 낙태를 언제 하느냐? 사 주, 오 주, 육 주에 제일 많이 합니다. 사 주, 오 주, 육 주 합치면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삼, 사 주 이하가 삼십일 퍼센트, 팔 주 이하가 팔십사 퍼센트, 십이 주 이하에서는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어, 십이 주까지 하면 다 된다고 볼 수 있죠. 예, 그 다음 페이지로 가시면 사회 경제적 사유로 대부분이 됩니다. 우리나라 낙태하는 이유가 현재 뭐, 어, 둘 다 바쁘다, 또 뭐 사귀던 사람이 헤어졌다, 이게 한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사회경제적 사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전 세계적인 통계를 보면 더블유에이치오 통계를 보면 맨 처음에 임산부의 요청, 이거는 뭐 그냥 내가 낙태하고 싶다 하면은 낙태하는 겁니다. 어, 지금 여기에 잘 안 나와 있는데 삼분의 이가 금지입니다. 삼분의 이가 금지고 삼분의 일이 허용인데 삼분의 일이 허용되더라도 거의 다 십이 주 이하에서, 어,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로 가시면 요거는 사회경제적 사유까지 합친 건데 역시 요것도 삼분의 이가 금지고 삼분의 일이 허용인데, 어, 대략 한 십이 주 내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 통계가 의미하는 게 뭐냐? 금지한 국가가 유엔 회원국 백구십오 개국 중에 삼분의 이다 하는 거. 사회경제적 사유를 포함하더라도 허용국의 과반수 이상가 임신 이십, 십이 주 내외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 결정의 요지를 한번 보게 되면 이제 작년에 사월 달에 헌법, 헌재 결정이 내렸는데 뭐라고 했느냐? 태아의 생명보호와 임신한 여성의 자기결정권 실현을 최적화라. 그러니까 양쪽을 다 고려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사회경제적 사유도 또 고려하라. 그 다음에 뭐 이런 것을 이제, 어, 해서 만들어라. 그렇게 이제, 어, 작년에 결정을 했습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로 가시면, 자, 그래서 이제 정부안을 만들었어요. 형법하고, 어, 지금 모자보건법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임신 십사 주 이내에서는 무조건 낙태. 그러니까 십사 주까지는, 어, 내가 낙태하고 싶어 하면 낙태 허용이 됩니다. 그 다음 임신 이십사 주까지는 뭐 강간이나 또 사회경제적 사유나 이런 걸로 해서 낙태가 허용되는데 스물네 시간, 어, 상담받고 스물네 시간 지나면 낙태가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헌재 결정에 벗어났다. 왜? 왜냐하면 헌재는 태아의 생명보호도 고려하라 했는데 임신 이십사 주면 육 개월입니다. 임신 육 개월까지 그냥 하루만 생각하면 낙, 낙태한다. 이거는 전혀 태아의 생명보호를, 어, 고려하지 않았다. 이렇게 우리는 봅니다. 네, 그 다음 페이지로 가면은 아까 말했던 대로 사회경제적 사유는 스물네 시간만, 어, 숨, 어, 고려하면 되고, 아까 말했던 대부분이 사회경제적 사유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제한 낙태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 다음 페이지로 가시면 또, 어, 사유 불문한 낙태 기-, 가능 기간도 역시, 어, 문제가 되고, 아까 말했던 대로 삼분의 이가 전 세계 삼분의 이가 금지고, 어, 그리고 한, 어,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인데, 예, 그 다음 페이지로 가시면 역시, 어, 효용 절차도, 어, 예, 그 다음에는 조금 자세한 것들은 우리 연, 연, 연치원 변호사님께서 하시니까 그냥 제가 그냥 쭉쭉 넘어가겠습니다. 요건 조금 이따가 연치원 변호사님이 더 자세하게 요거는, 어, 진행할 것 같고요. 제가 그냥 또 제일 마지막으로 정부안에 대한 국민 여론으로 가겠습니다. 쭉 넘기십시오.
자, 그 다음에 여론조사 결과인데요. 그 여성, 여성들을 대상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시작이 언제냐 했는데 육 주까지 한 거의 과반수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어, 태아의 생명권과 산모의 건강권이 더 중요하다. 행복 추구권보다. 그 다음 페이지로 가시면 그 다음에 어, 모자보건법 인지도 알고 있다고 그러고 남, 남성에게 대한 책임을 좀 물어야 된다. 이게 여성들의 어, 의견이 많고요. 그 다음 페이지로 가시면 또 상담하고 숙려기간이 필요하다 했고 또 비밀 출산제도 필요하다. 이제 어, 공개적으로 낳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낙태 주수는 한 육 주 이하, 어, 십 주 이하로 대부분이 다 이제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의견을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지금 현재 상황하고 또 정부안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했고요. 사실 그 자세한 조금 어려운 부분 우리 연채원 변호사님께서 요 짤막한 요, 요 종이 있지 않습니까? 요 두 페이지짜리 요 의견 제시 요거 가지고 어 이제 추가로 설명하겠습니다. 요거.